삼음교 혈자리에 대해서 진단하고 취혈하고 운동요법으로 구분해 가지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다리 펴고 앉으세요. 자, 삼음교 혈자리 취혈은 올려보세요. 여기 음능천하고 예, 예, 복사뼈 제일 높은 곳하고 여기를 열세 등분합니다. 십삼 촌입니다. 그럼 절반 나눠볼게요. 자, 절반. 절반을 나누면 여기. 그리고 그러면 육 점 오 촌이고 절반에서 약간 내려오면 됩니다. 자, 여기는 절반에서 약간 내려오면 여기 뼈. 자, 중요한 건요. 삼음교 혈자리는 뒤로 가는 게 아니고 경골 바로 아래 여기가 해당이 됩니다. 그러면 여기 절반에서 약간 내려오니까 예, 이 자리가 혈자리가 이게 삼음교 혈자리가 되겠습니다. 여기가.
우와.
어, 예, 우아 소리가 나옵니다. 이게 많이 안 좋으면. 자, 쉽게 잡는 방법은요. 자, 손 본인 손으로 예, 여기 복사뼈에 대고 이렇게 했을 때 예, 끝나는데 여기 경골 아래 이 자리가 되겠습니다. 자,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합니다. 자, 벌려보세요. 예. 자, 복사뼈 여기하고 자, 이렇게 절반 나누고 그러면 삼음교는 복사뼈에서 위 삼 촌이니까 약간 여기 절반에서 약간 내려옵니다. 예, 절반에서 약간 내려와서 뼈 아래 여기. 근데 이쪽은 저쪽보다 좀 덜 아픕니다. 그래도 아프긴 해도. 예. 여기 이 자리. 자, 손 이쪽 손으로 이렇게 잡기도 합니다. 본인이 예, 이렇게 끝나는데 경골 아래. 자, 취혈은 이렇게 하면 되고요. 이 혈자리, 삼음교 혈자리는 이렇게 눌러보면은 일단 진단할 때는 양쪽 다 많이 아팠어요. 자, 방법은, 운동하는 방법은 양쪽 삼음교 혈자리를 엄지로 잡고 이렇게 감쌉니다. 이쪽은 힘 안 주고요. 여기만 약간 자극이 돼도 누르고. 자, 발 앞으로 젖히세요. 하나, 둘, 셋 쭉 펴시고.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 펴시고. 하나, 둘, 셋 다시.
두 번은 편하게 하고 세 번째부터는 더 하나, 둘, 셋 다시 펴시고 하나, 둘, 셋 다시 더 하나, 둘, 셋 펴시고 더 하나, 둘, 셋 다시 더 하세요. 하나, 둘, 셋 다시 펴시고 더 하나, 둘, 셋 바로 하시고. 자, 이렇게 하는 것은 파트너 요법 이렇게 하시면 되고, 음, 다음은 자가로 셀프로 할 수 있는 방법. 자, 본인이 양쪽 삼음교를 잡고, 자, 젖히세요. 음, 하나, 둘, 셋 펴시고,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 펴시고, 하나, 둘, 셋. 두 번은 편하게 하고 세 번째부터는 더 하나, 둘, 셋 다시 펴시고, 더 하나, 둘, 셋 다시, 더 하나, 둘, 셋 펴시고, 더 하나, 둘, 셋 다시, 더 하세요. 더 하나, 둘, 셋 다시 펴시고, 더 하나, 둘, 셋 바로 하시고. 한번 눌러보세요. 본인이 눌러도 아까보다 훨씬 덜 아플 거예요. 제가 다 한번 눌러볼게요. 자, 여기 아까보다 훨씬 덜 아파요. 편해졌네. 여기가요.
근데 이쪽이 더 아파요.
이쪽이 더 아파요.
네.
삼음교 혈자리는 왼쪽이, 왜냐하면 비경이 왼쪽으로 진행되니까, 어, 그래서 경맥이, 비경은 왼쪽이, 비장 자체가 왼쪽이 있으니까 왼쪽으로 진행이 됩니다.
네, 왼쪽. 음.
그래서 왼쪽이 더 아프고, 삼음교 혈자리는 또 중요한 것이 생리통이나 생리불순, 여성, 특히 하복부 통증이 기가 막히게 효과가 좋은 자리가 삼음교 혈자리가 되겠습니다. 자, 원혈인 태충 혈자리를 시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태충 혈자리는 서야 돼요.
오른발을 해야 돼.
자, 자, 지금 이제 이번 시간에는요, 어, 간경의 원혈이고, 중요한 것은 간에 관련된 질환은 다 효과가 있고, 특히 눈이 굉장히 편해지는 자리입니다.
아이고.
근데 부종에도 효과가 있지만 간하고 관련된 질환에 확실히 효과가 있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만성 피로가 있다든지 시력이 안 좋다든지 등이 무척이 아프다든가 그럴 때 이 자리만 해도 효과를 볼 수 있는 자리가 이 간경의 원혈인 태충혈 자리가 되겠습니다. 자, 태충혈 자리는요, 엄지하고 검지 두 번째 발가락 사이 이게 행간혈자리고, 여기에서 쭉 밀고 올라가면은 여기 딱 첫 번째 제일 중수골하고 제이 중수골이 만나는 지점 움푹 들어가는데 이 자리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혼자 잡을 때 아, 어떻게도 하냐면요, 이렇게도 합니다. 예, 여기 행간 잡아놓고 여기 끝나는데 이 자리가 해당이 되겠습니다. 반대쪽도 합니다. 자, 여기 엄지하고 두 번째 발가락 사이 여기 행간. 자, 그리고 여기를 쭉 밀고 올라가가지고 움푹 들어가는데 여기, 예, 이 자리가 태충혈 자리가 되겠습니다. 자, 태충혈 자리를 자, 여기도 손가락 한번 대보세요. 예, 이렇게 이렇게 잡기도 합니다. 예. 자, 다음은 이제 운동요법을 하는데, 자, 운동요법은 발을 바꾸세요.
오른쪽부터.
예, 왜 오른쪽부터 하냐면 오른쪽이 간이 우측에 있기 때문에 오른쪽부터 합니다. 그리고 자, 진단을 할 때 오른쪽만 아프면은 급성으로 오래되지 않은 거고, 왼쪽까지 아플 경우에는 만성으로 오래 진행이 된 경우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는 이렇게 잡고 합니다. 이렇게. 그리고 잡을 때는 항시 내 몸은 이렇게 이쪽으로 봐야 되겠네. 자, 이렇게 세우고 팔을 펴주고, 자, 발가락 올리세요. 예, 쭉, 예, 더 올리세요. 자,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내리세요. 지금 많이 아픕니다. 자, 올리세요. 하나, 둘, 셋 내리세요. 두 번은 편하게 하고, 자, 세 번째, 자, 더 올리세요. 하나, 둘, 셋 내리세요. 올리세요. 더, 하나, 둘, 셋 내리세요. 다시. 자, 더 올리세요. 더, 하나, 둘, 셋 내리세요. 일반적으로 다섯 번으로 끝내는데 워낙 상태가 안 좋아서 두 번 더 하겠습니다. 올리세요. 더, 하나, 둘, 셋 내리세요. 자, 올리세요. 자, 더 올리세요. 하나, 둘, 셋 내리세요. 자, 중요한 거 제가 이쪽 태충혈자리를 했는데 눈 양쪽을 비교해 보세요.
네. 이제 글씨가 좀 보여요.
그렇죠?
네.
눈이 편해져요. 이 자리를 해주면은.
음.
자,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우측이 더 좋습니다. 지금은 우측이 더 밝아져요. 자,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하겠습니다. 자, 올리세요.
자, 여기 태충혈자리를 이렇게 누르고 이렇게 하면은 제대로 압력이 안 되고 통증만 있으니까 펴고요. 이게 팔을 펴주고 편안하게, 예, 올리세요. 하나, 둘, 셋 내리시고 올리세요. 하나, 둘, 셋 내리세요. 이쪽은 저쪽보다 덜 아파요.
네,
음, 네. 자, 두 번은 편하게 하고 세 번째부터는 예, 더 하나, 둘, 셋 내리세요. 다시 더 하나, 둘, 셋 내리세요. 자, 올리세요. 자, 더 올리세요. 하나, 둘, 셋 내리세요. 이렇게 하시면은 태충혈자리 아주, 특히 여기를 하고 나면은 눈이 밝아지고 몸이 개운해집니다.